무서워 죽. 잠깐만, 헬기다, 헬기다, 이거 헬기다.
오, 여기서는 헬기, 헬기가 진짜 위험할 것 같은데?
이 타이밍에?
아,
미치겠네. 일단 차를 타야 돼요. 그나마 좀 잡아놔서 다행이지. 일단 나갈 준비를 해놓고 오면 그때 오네. 어디로 가야 될까?
어, 어디로? 아, 헬기 이거 진짜 좀 위험한 거구나.
우리가 여지껏 그냥 무난하게 넘긴 거지 절대 쉬운 게 아니었어. 일단 봐, 이렇게 계속 오나.
어,
얼마나 오는 거지? 아직은 많아 보이진 않는데.
아니, 헬기가 왔으면 우리를 데리고 가라고.
뒤에 보면서 운전하기. <laughs>
이렇게 데리고 딴 데를 가버리는 거야?
그치. 땀이 왜 이렇게 나니?
변하고 있는 거 아니야?
그니까 무서워 죽겠네. 지금 소리 안 나는 것 같은데? 갔나? 노랫소리가 너무 커. 만약에 간 거면은 이렇게 그냥 골목을 꺾어서 들어가려고 했는데 이거 봐라. 막혀있네.
크게 놀아야지. 아니야.
어, 아직 난다.
어.
아이, 가져온 거 다 상했네. <laughs>
아, 그럴 거면, 아,
결국 왔네. 찔끔씩 천천히 움직이는 거예요, 이렇게. 이게 다 터치는 거였잖아. 어? 어? 어?
어? 아, 아, 거기 조금 많네.
아이씨. 아이씨.
아니, 괜찮아, 괜찮아.
언젠간 또 잡게 될 거임.
어,
여기 이쯤 부근에 있는 거 알았으니까. 아, 내려볼까? 너무 위험하지? 아, 알았어, 알았어.
어, 아이, 아닌 것 같아. 욕심내지 말어. 그러다 죽어. 아니, 거기를 꺾어?
어. 이렇게 갈 생각이었어, 원래.
그치 마. 어, 스무스하게. 조기 축구.
아, 왜 또 와?
언제 끝나, 이 헬기 이벤트.
어, 어.
미쳤어?
여기가 집이죠? 이쪽 방향이.
아,
한 번 더 돌자. 이게 원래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였네. 나 여지껏 좀 가벼운 헬기를 만났었네. 이제 거의 다 간 거 같거든?
간 거 아니야?
그런 거 같아. 근데 또 모르지. 한 번 더는 안 하겠지.
간 거 같아.
음,
나 지금 먹을 수 있는 게 없는데?
집 들어가야 돼.
어우, 여기 많이 들어왔네.
아이, 아, 맞네. 아,
쟤네 끌고 딴 데 가야겠다, 이러면. 쫓아와, 쫓아와, 얘들아. 쫓아오세요.
아이, 요 주변에 진짜 많았네.
오고 있는 거 맞지? 와야 된다. 얘들아, 쫓아와야 돼. 안 오면 안 돼, 중간에.
안 오는 것 같은데?
일단 이러고 앞으로 좀 끌어냈으니까 끌어, 크게 돌자.
크게 돌아?
아까처럼 거기에서 돌자, 꺾자. 주유소 앞에서. 여기가 집인데. 이건 잡아야 돼. 집 앞이라서. 제발 살려주세요.
와, 아무리 좀보이드라지만 <laughs> 하루 종일 좀비 잡네.
그러게. 벌써 세 시가 넘었네. 집 앞에 좀 있는디요. 일단 좀 잡고.
와, 이게 진짜 헬기가 크구나.
원래는 이런, 이런 거지, 원래 헬기란. 여지껏 쉽게 살았지.
진짜.
오케이, 집 좀 갑시다. 배가 고파서 안 되겠어.
아,
아, 위에 올라가진 않았겠지. 이런 걸 들고 다녔어야 됐네. <laughs>
아, 상하지 않는.
음. 됐어. 밥 좀 먹읍시다. 아, 힘들었다.
진짜.
지금 또 살이 찔라고 하니까. 아, 내려가네? 찌는 줄 알았잖아. 아, 저길 뒤지고 있는데 갑자기 올게 뭐람?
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도 운이 없지. 책을 구하러 학교를 한번 가야겠다 그러면
아니야, 저기 안에, 백화점 안에 도서관 있어. 있는데 <laughs> 내가 못 가는 거지. 그리고 우리 함정을 바로 시작을 해야 될 것 같아. 이 고기들도 이거 얼마 못 가잖아. 근데 함정은 한참 걸리잖아.
이 고기가 떨어지고 나서 하는 거는 조금 음,
위험해.
또 이제 마트들을 털어야 되는데.
음. 이미 일주일이 넘어서 마트를 털어도 다 상했을 것 같아.
그래서 고기들은 냉장실에 들어가 있잖아. 냉동실에.
다 그런 건 또 아니라서. 또 쿡쇼네.
음.
또 뒤지러 가봅시다. 어우, 진짜 많이 잡았다, 그새.
어, 또 이렇게 많아졌어.
오! 어?
어? 망했다.
아, 이거 얼마 안 됐네, 내구도가. 아이씨, 이러면 안 되는데요. 가서 무기 좀 봅시다. 이런 데다가 뭐 놨는데. 아이, 도끼밖에 없잖아. 아, 잠깐만. 타이어 가게에 무기 든 좀비들 많았잖아. 무기를 든 좀비였나? 아무튼 무장한 좀비들 있었잖아.
가볼까?
어. 아닌가? 없었나? 나무창 저건 너무 쓰레기 내구도인데. 옷밖에 안 입고 있었네. 거지. 거지 좀비들. 일단 다시 가보자. 어쩔 수 없어. 가봐야 돼. 또 있기야 하겠지만 이놈은 좀 잡고. 여기 근데 무기 있을 것 같아.
아이고,
스포츠용품점인 거 보니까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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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야구빠따라도.
진짜 이게 어디야.
그니까. 야구빠따 많다. 일단 야구빠따는 두 개만 들게, 그러면.
응,
아, 여기가, <laughs> 여기가 무기용품점이다.
응, 그래.
여기가 무기용품점이다. 이거 하나 챙기고. 무기를 일단 하나 구했어. 아, 원래는 만들 생각이었는데. 이 이렇게 어려운 건지 몰랐어.
에이, 또 나와.
아, 야.
빠꾸, 빠꾸. 아니,
이렇게 해도 엄청 많이 남았네? 땀이 줄줄 나, 근데.
뭐가 근데 엄 심하게 젖었네.
얘 봐.
아, 이거
이걸 보면 땀이 줄줄 날만해.
더 많아진 것 같다? 소문 듣고 왔나?
여기에서 소리가 나가지고.
나,
흔들리는 마우스. 너무 사방으로 포위되기 좋은 곳이다.
아우, 안 죽어, 안 죽어.
좀! <laughs> 너무 젖어서 그러나?
몰려온다는 소리 나오죠? <laughs> 아, 긴장하지 마. <laughs> 내가 존나 긴장했어.
아, 지쳤다. 너무 지쳤다.
지칠만 하지.
아이고, 안 되겠구나. 뺄게요. 지쳐가지고 집에 가서 좀 쉬다 와야겠어. 이 의자가 있으면은 여기 앉아서 쉴 수 있었던 것 같은데. 휴식, 그치, 이렇게. 좀비 오는지 보면서 땀도 좀 식히면서. 근데 왜 땀이 더 나는 것 같냐? 다 쉬었나 보다. 그래도 좀 없앴단 말이지.
한 줄 알았는데.
으아!
아, 또 빠꾸하고 싶어.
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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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<laughs> 누워있어, 누워있어, 누워있어. 누워있어, 그냥. 됐어. 지금 다섯 시 이제 빼자. 뺄 때 된 것 같아.
<laughs>
많이 잡았다. 진짜 많이 잡았다, 근데. 오늘 하루만에 이만큼 잡은겨. 거의.
고생했어, 고생했어.
이 안에서 잡은 거는 오늘 동안 잡은 거. 와우, 진짜 좀비 많았구나. 거의 지금 병원 터는 급인데?
진짜.
몸 좀 씻을까? 아, 그리고 다음번에는 발전기를 가져와야 될 것 같아.
그니까.
아, 그리고 혹시 밭에 양배추 자랐나 한번 봅시다. 그것만. 어? 자랐는데? 씨앗 채취 가능하냐, 심지어.
오.
아이고, 아니, 수확. 요거 하나만 하고, 저거는 내일, 아니야, 그냥 지금 해.
<laughs>
이 씨앗이 나올 때까지 자라기는 거였구나. 근데 여지껏 그냥 채취를 한 거지.
음,
근데 무겁다. 너무 무겁다. 다 들어가려나, 이거? 됐습니다요. 자자. 그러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무기를 어떻게 구하려고 했는데 무기가 첫 번째로 안 돼가지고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 많네요. 그 무기 창고를 발견했으니까 일단 무기는 거기서 쓰고 이제 다음번에는 함정을 한번 해봅시다. 그럼 다음에 봅시다. 안녕.
안녕.